안녕하세요. 김성규입니다.
안녕하세요. 김기태 목사님이에요. 우리 기도로 큐티아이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 말씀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는 지혜를 얻는 주의 어린이 되게 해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3장 19절로 20절 말씀이에요.
또 잠언이에요?
이번 달, 다음 달 다 잠언이에요?
안 돼. 그러면 출거도 잠언이란 말이에요?
네.
헐, 팔거도?
자, 7, 8월은 아직 몰라요.
안 돼.
자, 우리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지혜로 땅의 기초를 세우셨고
여호와는 지혜로 땅의 기초를 세우셨고 총명으로 하늘을 그 자리에 만드셨다.
총명으로 하늘을 그 자리에 만드셨다. 그분의 지식으로
그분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가 갈라지고 구름에서 이슬이 내린다.
깊은 바다가 갈라지고 구름에서 이슬이 내린다. 잠언 3장 19절 20절 말씀.
잠언 3장 19절 20절 말씀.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우리 창세기 때도 배웠었는데 이 세상 만물은 누가 만드셨을까요?
하나님.
맞아요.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맨 처음에 이 땅에는 아무것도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네.
하나님은 하나님의 지혜로 온 하늘과 땅과 그리고 이 바다와 산 모든 것을 꽃들도 다 만드셨대요.
꽃들도 그리고 크리스탈.
하나님은 <laughs> 큐티아이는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우리 사람들이 만든 거예요. 자, 하나님은 그 놀라운 지혜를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에게도 나누어 주세요. 이렇게 모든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라고 잠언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그림을 보면 여기 아담과 하와, 그리고 아마도 에덴 동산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해와 달과 별들, 물고기 다 누가 만들었다고요?
하나님. 하나님.
그래요. 이 글씨 하나님이라고 써있죠? 자, 그리고 옆에 또 그림을 볼게요. 아래 멋진 세상과 나를 보면서 하나님의 지혜로 여기 있는 글씨를 만드셨어요 라고 우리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자, 하나님이 지혜로 무엇을 만드셨어요?
세상을 만드 폭포를 네.
여기 써있는 글씨 뭐예요? 폭포를 만드셨어요. 자, 하나님이 지혜로 무엇을 만드셨어요?
들꽃을 만드
들꽃들을 만드셨어요. 예쁜 들꽃들을. 또 하나님이 각종 무엇을 만드셨어요?
동물.
동물을 지혜로 만드셨어요. 그리고 같이 해볼까요? 하나님이 지혜로 나를 만드셨어요.
지혜로 나를 만드셨어요.
그래요. 우리는 다 하나님의 지혜로 태어난 하나님의 걸작품이랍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지혜를 나눠주셔서 우리가 지혜롭게 이 세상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예요.
네.
하나님이 지혜로 지으신 우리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항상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또 지혜로운 아이로 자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네. 하나님의 지혜는 정말 크고 놀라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다음 <laughs> 시간에 만나요.
안녕.